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마트키가 망가졌을 때 스마트키로 문을 열고 시동 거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스마트키가 이렇게 작동이 되죠. 그러면 문을 열고 차에 타서 차량이 스마트키를 인식하기 때문에 에이씨씨 on 시동이 되겠죠. 이 스마트키는 수은 건전지로 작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수은 건전지가 다 됐거나 아니면 이 리모컨이 망가졌을 때는 키를 인식하지 못해서 시동을 걸 수 없죠. 그때 강제적으로 급할 때 시동을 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 스마트키의 건전지를 한번 빼보겠습니다. 이 스마트키의 건전지를 빼는 방법은 요 버튼을 누르시고 키를 뺍니다. 키를 빼고 나서 스마트키 안에 보면은 홈이 있습니다. 이 홈에다가 일자 드라이버나 뾰족한 걸 끼시고 이렇게 제끼시면 똑 하고 빠집니다. 이렇게. 그리고 키를 이렇게 분리를 해서 건전지는 여기에 들어가 있죠. 이 건전지를 빼고 수은전지 번호는 이공삼이 건전지를 사용합니다. 이 건전지가 다 닳았을 때는 다이소 가서 사셔도 되고요. 만약에 건전지가 이렇게 없는 상태에서 시동을 거실 때는 리모컨으로 열림 잠김이 안 되시겠죠? 그러면은 아까 보셨던 그 키를 빼서 요 키로 문을 열어주시면 됩니다. 다른 차량 같은 경우는 캡으로 씌워져 있는 차량도 있기 때문에 여기 밑에 보면 홈이 있습니다. 그 홈을 키를 꽂아서 제끼면은 빠지게 되고 열쇠 구멍이 보이게 되는 거죠. 자, 그리고 차량으로 가셔서 이 스마트 키를 스타트 버튼에 길게 누르십니다. 그러면 에이씨씨가 들어오고요. 다시 한번 누르시면 on이 되고요. 브레이크를 밟고 다시 한번 누르시면 시동이 걸리게 돼 있죠. 자, 스마트키 건전지가 급하게 떨어졌거나 아니면 망가졌을 때 바로 시동을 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렸습니다.